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데뷔전을 가는 9마리, 그리고 두 번째 경주를 가는 3마리가 달리면서 12마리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단거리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9번 용비레전드 김어수 기수와 앞서 나오지만 안쪽에서 5번 에코챔프, 4번 디펜스 플레이, 2번 해운대의 꿈 3마리가 더 앞서면서 초반 선두를 잡습니다. 안쪽부터 2번 해운대의 꿈, 4번 디펜스 플레이, 5번 에코챔프, 9번 용비레전드, 바깥쪽에 10번 탐나퍼스트와 11번 빅토리 스토리, 그리고 안쪽에 6번 탄탄대로와 8번 모스트 원티드가 앞선에서 달리면서 경주 중반 이제 곡선주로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4번 디펜스 플레이가 우에다 기수와 함께 가운데에서 살짝 앞서면서 49주 만에 복귀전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5번 에코챔프 진겸 기수와 함께 데뷔전 치릅니다. 이제 직선주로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5번 에코챔프가 조금씩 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는 4번 디펜스 플레이와 8번 모스트 원티드, 바깥쪽에는 10번 탐나퍼스트, 9번 용비레전드가 쫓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더 거리차를 벌리기를 시도하는 에코챔프입니다. 200m 남았습니다. 5번 에코챔프 데뷔전을 갖는 말입니다. 진겸 기수와 에코챔프 계속해서 거리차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5번 에코챔프 데뷔전 데뷔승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선 10번 탐나퍼스트와 7번 올더웨이 따라서 들어왔습니다. 데뷔전에서 데뷔승을 거두는 에코챔프, 커리어 첫 경주를 성공적으로 마칩니다. 첫 번째 경주에서 첫 승을 따내는 에코챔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에코챔프기도 합니다. 기대에 그대로 부응했던 에코챔프 진겸기수, 설레는 첫 경주 기분 좋게 첫 승을 거둡니다. 5번 에코챔프 뒤를 따라온 말은 10번 탐나퍼스트와 7번 올더웨이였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2경주 시작되고 국산 6등급 12마리 1400m 질주가 출발했습니다. 5번 여수르게스타 김혜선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고 안쪽에 1번 드림마 신윤섭 기수와 역시 함께 선두 싸움 벌이는 초반입니다. 가운데에는 3번 스원퀸 진겸 기수와 함께 달리고 바깥쪽에 10번 원더풀 포춘이 다나카 기수와 함께 세 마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 뒤쪽에는 12번 서기 프린세스 이현종 기수와 안쪽에 6번 프란체스카, 2번 파이널 어택, 뒤따르는 7번 일루전, 하위권에는 4번 나이스걸과 8번 신천 프리덤, 11번 골드마스크, 가장 뒤에 9번 커몬글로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들어왔습니다. 1번 드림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 3번 스원퀸과 5번 여수르게스타, 12번 서기 프린세스, 그리고 2번 파이널 어택까지 앞선 선두 1번 드림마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신윤섭 기수와 드림마 4살짜리 암말입니다. 현재 선두 12번째 경주입니다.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한 현재 드림마 여전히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3번 스원퀸 따라가고 12번 서기 프린세스 역시 붙어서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3마리 뭉쳐 있습니다. 7번 일루전, 2번 파이널 어택, 5번 여수르게스타, 가운데서 파고드는 4번 나이스걸과 10번 원더풀 포춘. 1번 드림마 선두 자리 아직 잡고 있지만 위협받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10번 원더풀 포춘과 4번 나이스걸이 조금씩 앞서기 시작합니다. 10번 원더풀 포춘 다나카 기수와 선두 자리 빼앗았습니다. 10번 원더풀 포춘, 4번 나이스걸, 그리고 3번 스원퀸까지 순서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가운데에서 파고들어 막판 선두 자리 빼앗은 원더풀 포춘, 네 번째 경주에서 우승을 거둡니다. 첫 승입니다. 네 번째 경주 다나카 기수와 함께 달린 원더풀 포춘, 드디어 경주마 커리어 첫 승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10번 원더풀 포춘과 4번 나이스걸, 그리고 3번 스원퀸까지 순서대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1400m 경주였습니다.
출발대 열리고 부산경마의 3경주 국산 6등급의 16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닥터 카렌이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외곽 12번 환희뱅크도 빠르게 2위권 올라서고 있고 안쪽 5번 캐러비안 베이, 6번 후디니가 3, 4위로 뒤쫓습니다. 외곽에서 10번 파워타임이 바깥쪽에서 5위로 따라붙었고 8번 페이트가 6위, 중간 안쪽 3번 스타포스가 7위입니다. 중하위권에는 9번 이글파워, 11번 바른의 가장 뒤쪽에 3마리, 7번 은성여왕과 2번 대지대봉, 4번 캡틴 드래곤이 뒤쪽에 쳐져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벗어나서 3코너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번 닥터 카렌이 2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권 2마리가 맞서기 시작합니다. 5번 캐러비안 베이가 안쪽에서 2위까지 올라왔고 12번 환희 뱅크와 함께 2마리가 2위권 접전으로 1번 닥터 카렌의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3코너를 빠져나가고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10번 파워타임이 다시 2위까지 올라서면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닥터 카렌과 안쪽 치고 나온 10번 파워타임 두 마리의 격차 1마시차로 좁혀지고 있고 바깥쪽 5번 캐러비안 베이와 12번 환희뱅크, 여기에 따라붙는 8번 페이트가 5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닥터 카렌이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5번 캐러비안 베이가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는 8번 페이트가 추입해 나옵니다. 남은 거리는 이제 200m, 선두 5번 캐러비안 베이와 안쪽에 8번 페이트, 이 두 마리 한가운데는 1번 닥터 카렌과 10번 파워타임이 3, 4위권 뒤쫓습니다. 선두 5번 캐러비안 베이 진겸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 굳히기 들어갑니다. 2위권 싸움 치열한 가운데 10번 파워타임이 안쪽에 8번 페이트를 다시 제치면서 5번 캐러비안 베이와 10번 파워타임, 안쪽 8번 페이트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많은 기대를 모았던 5번 캐러비안 베이 직선주로 한가운데 추입해 나오면서 종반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했고 2위 싸움에서 10번 파워타임과 8번 페이트, 장거리에서 강점을 보이는 혈통들이 활약했습니다. 인디밴드의 자마인 5번 캐러비안 베이 직선주로 결국 단독 선두로 올라섰고 크리솔라이트의 자마인 10번 파워타임, 그리고 어플릿 익스프레스의 자마인 8번 페이트, 세 마리가 앞섰던 1600m 부산경남의 3경주였습니다. 전체 경주장 부산경남의 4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최외곽의 12번 대성플라이가 돋보이는 출발, 단독 선두로 도주성 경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2위권 6마리, 7마리가 한데 뭉쳐서 그중 5번 메가플레이와 바깥쪽 8번 불의 평화, 외곽의 10번 파워 외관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7번 트리플 드림과 안쪽에 6번 드래곤 펀치, 1번 텐그랩, 외곽의 10번 파워 외관은 아직까지 4위권입니다. 11번 드물어도 이제 외곽 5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3코너 빠져나가 이제 4코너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12번 대성플라이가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는 5번 메가플라이, 안쪽에 8번 불의 평화 3위, 역에 10번 파워 외건이 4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2번 대성플라이와 바깥쪽 5번 메가플레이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8번 불의 평화가 계속해서 3위권 자리를 지켜가고 있고 외곽에서는 11번 드무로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12번 대성플라이 2위 지키고 있는 5번 메가플레이 두 마리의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12번 대성플라이와 외곽에서 추입해 나오는 3번 로드 투 썬더가 종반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12번 대성플라이와 마지막 바깥쪽 무섭게 치고 나오는 3번 로드 투 썬더의 격차가 좁혀집니다. 로드 투 썬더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3번 로드 투 썬더와 12번 대성플라이, 결국 직선주로 3번 로드 투 썬더가 최외곽 바깥쪽에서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결국 로드 투 썬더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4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박재희 기수가 기승했던 3번 로드 투 썬더, 그야말로 짜릿한 추입이었습니다. 전차처럼 빠르게 바깥쪽 치고 나왔던 3번 로드 투 썬더, 12번 대성플라이를 제쳤고 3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 그중 11번 드무러가 바깥쪽 머리차 정도 앞서면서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로드 투 썬더와 였습니다. 출발합니다. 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5등급 1800m 경주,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중에서 안쪽 3번 페어리, 바깥쪽으로는 5번 플라잉 더 포드, 그 안쪽으로 1번 러닝 패션 3마리 앞서 나왔고 외곽에서는 11번 마이 플레저와 12번 더 윈드가 선두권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은 3번 페어리입니다. 최시대 기수와 함께 3번 페어리가 단독 선두로 나섰습니다. 2위는 바깥쪽 5번 플라잉 더 포드, 여기에 6번 토암산 태양과 11번 마이 플레저, 12번 더 윈드, 안쪽에는 1번 러닝 패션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2코너를 선회해서 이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페어리와 바깥쪽 5번 플라잉 더 포드 두 마리 격차가 반마시차까지 좁혀졌습니다. 안쪽에 6번 토암산 태양과 외곽에 11번 마이플레저, 12번 더 윈드, 이렇게 세 마리가 팽팽하게 3, 4, 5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간그룹에는 4번 네버기브업 6위까지 올라왔고 안쪽 1번 러닝 패션은 7위로 밀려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8번 푸에르테가 여전히 7, 8위, 10번 운주 레전드가 이제 바깥쪽 9위권입니다. 하위권에는 1번 러닝 패션과 2번 테이아, 가장 뒤쪽으로 7번 커널 플라잉과 9번 바벨 드리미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해서 4코너 진입 직전입니다. 3번 페어리와 바깥쪽 5번 플라잉 더 포드, 여기에 12번 더 윈드가 바깥쪽 3위까지 올라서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4위는 4번 네버 기브업, 5위는 안쪽에 6번 토함산 태양이 4위에서 이제 5위에서 4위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3번 페어리와 바깥쪽 5번 플라잉 더 포드 두 마리의 접전 속에 5번 플라잉 더 포드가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 여기 안쪽에 6번 토함산 태양 아직까지는 3위권, 외곽에는 12번 더 윈드와 함께 4번 네버 기브업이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5번 플라잉 더 포드를 위협하는 바깥쪽 12번 더 윈드와 4번 네버 기브업, 외곽에는 2번 테이아까지 추입하고 있습니다. 종반 혼전 상황 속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8번 푸에르테가 아직까지 4위권, 선두는 과연 4번 네버 기브업과 안쪽 8번 푸에르테, 8번 푸에르테와 4번 네버 기브업, 여기에 12번 더 윈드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치열한 난타전, 종반 8번 푸에르테와 4번 네버 기브업, 12번 더 윈드까지 접전이 펼쳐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승부였던 부산 경남의 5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8번, 바깥쪽에는 5번 두 마리의 접전. 과연 느린 그림상으로는 8번 푸에르테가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만 정확한 순위는 아닙니다. 2위는 4번 네버 기브업 두 마리의 부산경남 6경주 출발합니다. 국산 4등급의 1800m 승부. 안쪽에서 2번 벌마 브라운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으로 기대를 모으는 4번 영 스카이워커 3세마입니다. 여기에 6번 포스트맨이 치고 나면서 2위 자리를 노립니다. 선두까지 넘보고 있는 6번 포스트맨, 안쪽에 2번 벌마 브라운 옆쪽에 따라붙으면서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가고 있고 바로 뒤에 4번 영 스카이워커가 선입권 안쪽 3위로 뒤쫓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낭만대로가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5위는 10번 영광의 클래스, 이렇게 5마리, 여기에 3번 록앤드 롤까지 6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한 채로 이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2번 벌마 브라운과 바깥쪽 6번 포스트맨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로 좁혀졌고 7번 낭만대로가 바깥쪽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3위까지 진출합니다. 안쪽으로는 4번 영 스카이워커와 3번 록앤드롤이 4, 5위권, 외곽의 10번 영광의 클래스가 6위, 중간 그룹에는 5번 스타티의 하위권 1번 체스88과 8번 스토미데이, 가장 뒤쪽으로 11번 코인으로와 9번 성실 챔피언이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2번 벌마 브라운과 바깥쪽 6번 포스트맨 두 마리 여전히 반마신차. 경주는 느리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낭만대로가 서서히 격차 좁히면서 3위. 이제 안쪽에서 서서히 좁혀나오는 4번 영 스카이워커 김혜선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안쪽 자리 고수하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0번 영광의 클래스 넉 달 반만의 출전입니다. 계속해서 5위권 유지한 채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2번 벌마 브라운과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4번 영 스카이워커, 한가운데는 10번 영광의 클래스, 바깥쪽으로는 6번 포스트맨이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 근소하게 선두자리를 뺏어내고 있는 4번 영 스카이워커 김혜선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으로는 6번 포스트맨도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3위로 밀려있는 2번 벌마 브라운입니다. 4번 영 스카이워커와 바깥쪽 6번 포스트맨 두 마리 싸움, 안쪽 4번 영 스카이워커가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조금씩 좁혀나오는 6번 포스트맨, 4번 영 스카이워커 안쪽에서 앞섰고 바깥쪽 6번 포스트맨, 여기에 10번 영광의 클래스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4번 영스카이워커 이번 경주 가장 주목을 받았던 상승세의 3세마 김혜선 기수와 함께 기대에 부응하면서 결국 1800m 첫 도전을 우승으로 장식합니다. 바깥쪽이었던 6번 포스트맨 유현명 기수와 함께 바깥쪽 2위 두 마리가 크게 앞섰고 4, 5마신 뒤에서 10번 영광의 클래스가 3위였습니다. 4위는 2번 벌마 브라운, 5위는 7번 낭만대로였습니다. 전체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7경주 시작되고 혼합 4등급 12마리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11번 어메이징 풋 권오찬 기수와 빠르게 튀어나오면서 초반 선두를 잡습니다. 7세 거세마인 어메이징 풋 이번 경주가 41번째 경주입니다. 그 뒤를 따르는 2위에는 4번 배틀크라이가 신윤섭 기수와 선두를 쫓고 있습니다. 3위권 6번 투투플라잉, 바깥쪽에 7번 오아시스 위너, 안쪽에는 1번 무쌍의 반석, 그 뒤를 따르는 12번 아너드칸과 5번 그대만의 블루, 바깥쪽에 9번 아이엠 레전드, 뒤에는 8번 서기 퍼펙트, 2번 인디불패, 그리고 10번 타마쿠즈킹, 가장 뒤 바깥쪽 3번 메스터리맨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선두 11번 어메이징 풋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 권오찬 기수와 어메이징 풋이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11번 어메이징 풋 그리고 4번 배틀크라이 두 마리가 붙은 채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두 마리 선두 싸움 계속되고 있고 뒤쪽에서 7번 오아시스 위너가 바깥쪽, 안쪽에는 6번 투투 플라잉이 따라잡고 있습니다. 11번 어메이징 풋, 4번 배틀크라이 싸우는 가운데 300m 남은 직선주로 4번 배틀크라이가 선두 자리 빼앗아냈습니다. 신윤섭 기수와 배틀크라이 200m 남았습니다. 단독 선두 속도를 점점 더 올리고 있는 배틀크라이, 4번 배틀크라이 거리차 벌어집니다. 7번 오아시스 위너 2위권, 3위권에는 11번 어메이징 풋, 4번 배틀크라이 여유있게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배틀크라이와 7번 오아시스 위너가 첫 번째, 두 번째로 결승선 통과했고 3위권 두 마리가 접전을 벌이면서 쫓아왔습니다. 4번 배틀크라이 신윤섭 기수와 막판 선두자리 빼앗아냈고 거리차를 더 벌리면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4번 배틀크라이입니다. 이번 경주 가장 빨랐습니다. 이어서 7번 오아시스 위너 따라 들어왔고, 자, 세 마리가 겹쳤습니다. 먼저 앞섰던 말은 12번 아너드칸과 6번 투투 플라잉 가운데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한 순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짚어드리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8경주 시작했습니다. 1400m 질주를 시작한 혼합 3등급 12마리의 경주마들입니다. 10번 파이어매직 뒤쪽에서 시작하는 초반입니다. 가장 앞서 있는 말은 바깥쪽에 7번 신천퍼스트와 안쪽에 1번 모토모토, 그 가운데 두 마리 2번 벌마에이스, 4번 희망가람 두 마리가 함께 있고, 가운데에서 뒤따르는 3번 어메이징칸, 안쪽에 5번 절대보스, 바깥쪽에 8번 카디널포스, 가운데 6번 플라잉칸, 9번 로드스타 바깥쪽에, 그리고 11번 드래곤 리벤저도 바깥쪽에서 따라가고 있고, 12번 벌마의 전사 가장 후미에 10번 파이어매직이 앞선 말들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신윤섭 기수와 달리는 모토모토입니다. 1번 모토모토 이번 경주 9번째 경주 8전 4승을 거두고 있는 말입니다. 모토모토 바로 옆에 붙어있는 4번 희망가람 김혜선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7번 신천퍼스트가 유현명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고, 안쪽에 4번 희망가람, 7번 신천퍼스트 선두 싸움 벌이면서 직선주로를 맞이했습니다. 두 마리 선두 싸움 뒤따르는 바깥쪽에 8번 카디널 포스와 11번 드래곤 리벤저, 안쪽을 파고드는 2번 벌마의 에이스, 가운데에서 따라가는 8번 카디널 포스, 선두는 현재 4번 희망가람입니다. 김혜선 기수와 희망가람 200m 남은 직선주로 계속 단독 선두 유지하면서 거리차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100m 남았습니다. 4번 희망가람 김혜선 기수 여유있게 계속 선두를 차지하고 4번 희망가람 결승선 그대로 통과. 이어서 8번 카디널 포스와 6번 플라잉칸 직선주로에서 여유있게 단독 선두로 거리차를 벌리면서 선두로 1400m 주파한 희망가람이 김혜선 기수와 오늘의 마지막 경주 승리를 자축합니다. 12마리 1400m 가장 빨랐던 말 4번 희망가람 김혜선 기수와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8번 카디널 포스 그리고 6번 플라잉칸까지.
이현종 기수와 다나카 기수와 함께한 카디널 포스와 플라잉칸이 희망가람을 따랐습니다. 희망가람은 김혜선 기수와